우리가 답하기 어려운 질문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답하기 어려운 질문들의 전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치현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이 유튜브 콘텐츠와 함께라면, 팟캐스트 콘텐츠와 함께라면.
두렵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오늘 질문이 또 이 크리스마스의 추위와는 아주 상극으로 따뜻한 내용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질문이 뭐죠?
그렇습니다. 연민과 동정심은 안 좋은 걸까요? 입니다.
연민과 동정심을 한번 그 정의를 살펴봐야겠습니다.
연민과 동정심이 뭐죠?
뭐 쉽게 풀이하면 누군가를, 특정 대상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수가 생각한 정의는 비슷한가요?
나도 누군가 약자 아니면 안 좋은 상황에 처한 사람을 보고 느끼는 감정?
그 누군가나 특정 대상이 누군가가 누릴 수 있는데 못 누린다든지, 아니면 충분히 더 나을 수 있는데 나은 상황을 겪지 못할 때, 안 좋은 상황에 처했을 때. 따뜻한 거 맞죠, 오늘 이 내용? <laughs>
그렇습니다.
따뜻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따뜻하게 만들어야죠.
<laughs> 네. 우선은 질문이 안 좋은 걸까요? 라고 물어봤으니까 연민과 동정심의 안 좋은 점이 뭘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
아, 그 입장에 돼서 안 좋은 점 뭐죠?
안 좋은 점?
연민과 동정심 왜 안 좋아요?
그냥 연민과 동정심에서 끝나는다는 게 나는 좀 한계점인 것 같아.
아, 그냥 연민과 동정심 그냥 그것만 하고 끝. 뒤에 행동 없고.
행동 없이 안타깝다 하고 전혀 어떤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기서 끝나버리는
안 끝나는 건 어떤 거죠?
안타까움을 느끼고 기꺼이 뭔가 도우려고 한다거나 변화가 일으킬 때, 변화를 일으키는 행동을 할 때 연민과 동정심이 이제 행동을 변화시킨 거잖아. 그런 점에서 좀 사회를 변화시키려고 하고 그런 점에서는 좀 긍정적인 측면도 있을 텐데 그냥 그 감정에서 끝나버리고 마는 게 한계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
맞아요. 그렇게 차라리 끝나면 다행인데 그게 만약 특정 대상이 바로 나인 경우에는, 내 상황인 경우에는 그게 이제 자기 연민을 넘어서 자기 혐오로 빠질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러네. 자기 연민, 혐오, 비하. 어, 음,
자기 비하에 빠지고. 그러면 거기까지 만약 그 지하실까지 내려가 버리면 사람은 타인과 완전히 단절하는
음,
선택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타인을 공격하는 좀 공격성을 띠게 되고, 물론 그 스스로도 공격하는 게 되지만
음, 맞아.
그게 안 좋은 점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맞아.
근데 또 내가 생각하는 안 좋은 점은 때때로 내가 많이 경계하는 부분인데, 때때로 연민과 동정심이 너무 한 번에 일어나 버리면 내가 실제로 봐야 하는, 최대한 객관성을 지니면서 지켜봐야 되고 관찰해야 되는 그 상황을 못 본다?
왜곡해서 내가 그냥 느껴버리는?
맞아. 실제로 그 사람이 뭐 연민을 아니면 동정심을 불러일으킬 상황인지 아닌지도 물어보지도 않은 거고.
음, 음, 맞아. 본인은 그런 걸 전혀 그렇게 느껴지는 걸 원하지도 않을 수도 있고.
맞아. 실제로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과연 그럴 이유가 있나.
음, 음,
좀 그런 경계심이 항상 있죠.
음,
그래서 안 좋은 점은 그런 걸 보지 못하게 한다.
음,
실제로 봐야 하고 실제로 내가 해석해야 되는 거를 가로막는다.
음,
연민과 동정심이 너무 빨리 일어나고 거기에 지배받으면.
음. 반대로 연민의 동정심의 긍정적인 측면은 뭘까?
긍정적인 측면, 이거야말로 참 도전적인 부분이네.
음.
진수는 뭐 있어?
아까 말했던 대로 뭔가 행동을 변화시킨다는 점에서 사회를 좀 따뜻하게 변화시킬 수도 있고 개선시킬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더라고.
연민과 동정심이 없는 경우를 보면
만약에 없다고 하면은 되게 좀 사회가 삭막할 것 같고,
추울 것 같고 지금처럼.
추울 것 같고. 우리가 서로 연민을 일으키는 거지.
아, 그래서 추운 거네.
<laughs>
기온 때문에 추운 게 아니었구나.
우리가 서로 연민을.
아, 연민이 좀 없네. 우리가 서로 동정심을 좀 가져야 되는데 말이야.
<laughs> 어,
아, 이 난로가 없어서 문제네. 난로가. 이 연민 난로가 없어서.
음,
나는 오히려 좋은 점 생각하면 진수가 말한 것처럼 그런 무언가를 가슴 아파하고 같이 공감하는 게 좀 더 실천적인 시도를 불러일으킨다면
음,
좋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하나의 관심인 거고 하나의 사랑의 모습인 거고 걱정하는 거니까 그것도.
음, 음,
근데 아까 나쁜 점 얘기한 것처럼 종이 한 장 차이로 거기서 끝나기보단 그걸 토대로 뭔가 행동을 취하게 해준다는 가정하에 연민과 동정심이 좋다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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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연민과 동정심을 느낄 때 우리 각자의 태도를 한번 공유해 볼까?
음. 음. 각자의 태도.
어.
그러니까 연민과 동정심이 일어날 때 우리가 스스로는 어떻게 대하는지 그거를
음, 음.
그런 것까지 우리가 오픈해야 되는 건가?
어. 우선 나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마음이 되게 힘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럴 때는 되게 내가 자기 연민에 빠지다 보니까 타인들한테도 연민을 되게 심하게 느끼더라고.
활짝 열어제치죠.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자기 연민에 빠진 상태에서는
자기 연민, 이미 내 삶을 불쌍히 여기니까 막 타인들의 삶도 되게 다 안타까워 보이는?
약간 색안경을 낀 것처럼
어, 어, 맞아. 그래서 연민을 느낄 때 막 괜히 나도 슬퍼지고, 힘들었던 것 같아.
세상 자체가 그럼 너무 불쌍한 존재들이 사는 세상이 되겠네.
어, 약간 그런 걸로밖에 안 보였던 거지. 그래서 그때는 연민이 나한테는 좀 약간 나를 좀 힘들게 하는 감정이었어. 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온라인 뭐 뉴스 기사로 그런 안 좋은 상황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오히려 좀 멀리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 같아.
의도적으로 심리적인 거리를 두는.
어, 그것 때문에 내 일상이 조금 다운되는 것들이 싫어서 대신엔 이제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내가 좀 도우려고 하고, 친구가 만약에 안 좋은 상황이거나 그러면 기꺼이 도우려고 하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 지금은. 음. 천이 너는 연민과 동정심의 너의 태도는 어떻게 돼?
나는 좀 아직 나의 태도? 내가 나를 잘 몰라가지고.
음,
근데 또 말을 지어내면 안 되잖아.
음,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음,
조금 조금씩 꺼내보자면 나는 그 연민과 동정심이라는 감정이 들 때 최대한 그 관찰하는 나 스스로를 이렇게 잔뜩 나를 세워놓으려는 태도인 것 같아.
음,
왜냐면 연민과 동정심이 결국에 뭐 잘못된 게 아니라 일단 사람이기에 혹은 어떤 이유에서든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다고 보면 그걸 잘 관찰해야만 내가 이걸 어떻게 다음의 행동으로 혹은 생각으로 이어갈지가 결정되잖아.
음, 음,
최대한 날선 상태로 그걸 관찰하려고 하는 태도인데
음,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요즘 기후 위기라든지 아니면 동물에 대한 감수성, 아니면 뭐 젠더에 대한 감수성, 피해자에 대한 감수성이 점점 요구되는 사회 흐름에서 연민과 동정심을 함부로 느껴버리는 걸 하지 않으려고 하고, 최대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내 위치에서 혹은 지금의 위치 다음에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에서 시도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은 뭐고 최선의 행동은 뭘까, 그런 약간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도록 보는 것 같아.
음, 음,
나에게 연민과 동정심이란.
음. 결국에 그 연민과 동정심 자체에는 좋고 나쁨이 난 없다고 생각해. 누군가는 그 연민과 동정심이 일어날 때 연민 때문에 연민이 일어나서 괴로운 사람도 있을 거고, 누군가 그 연민을 오히려 사랑의 감정으로 누군가 도우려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오히려 내 마음 상태, 태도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 어,
네, 그렇게 어떻게 따뜻한 10분이 될 수 있을지 몰랐지만 최대한 따뜻하게 달궈본 10분의 유튜브 팟캐스트 내용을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어땠나요?
지금 후끈합니다.
이가 떨리는 것 같은데 추워가지고
따뜻합니다.
후끈합니다.
네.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연민과 동정심은 안 좋은 걸까요? 라는 질문에 본인만의 생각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저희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답하기 어려운 질문들.
연민과 동정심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